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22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사야!
빨리 하란 말이야.
멋사야, 제발! 오늘 만약에 블록 스틸 한다? 바로 그냥 그 사람만 계속 죽이겠습니다. 나글파르로. 오늘 165 찍는 줄 아세요?
내가 먼저 쉬고 있었습니다.
아, 멋사님 그런 게 어딨어요.
아, 진짜요?
아, 뭐야, 먹어! 아, 렉 안 돼! 멈춘다!
뭐야. 저 블록을 또 다 썼어요. 비효용권 어차피 사용했네요.
아, 렉 멈춘다! 안 돼, 이거 먹고 싶어! 먹고 싶어요!
나 써도 됐네.
찬호가 먹었어요.
형님, 그래서 저 오늘 전직하면 안 될까요?
어떤 거요, 어떤 거?
그러니까 제가 얼음의 창이 2차가 놓치는 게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전직을 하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이.
아, 내가 새벽님은 해주고 싶은데 키마키아님은 왜 이렇게 해주기가 싫지? 아니, 그냥 그렇다고. 아, 키마님 어떻게 하고 싶어요?
예, 하고 싶습니다.
밥값 할 수 있어요? 우리 아쿠아소울 많이 필요할 텐데.
예, 그걸로 빨리 빨리.
오케이, 집에 있는 걸로 하세요. 그러면 3차까지. 예.
3차까지. 예, 감사합니다.
아, 3차까지 안 할래. 그럼 2차까지 하세요, 그러면.
오케이.
예. 방금 자기가 3차 생각 안 한 티가 났기 때문에 <laughs> 안 해줘야지.
3차까지 있으면 근데 솔직히 믿는 게 더 생겨가지고.
아, 늦었지. 2차까지지. 어쩔 수 없다, 키마키아님. 3차까지 완고했으면 내가 진짜 바로 해줬는데 이건 키마키아님이
해주시면 진짜 딱.
아, 뭐라는지 안 들리네.
3차까지 하면 철벽수비.
뭐라는 거지? <laughs> 아, 키마키아님 해요. 그 우리 집에 그 여유 돼요? 근데 아쿠아소울 하고 나서?
일단은 레드는 되고 퍼플은.
아, 2차 하고 새벽님도 그냥 2차 하는 걸로 합시다. 안 되겠다.
네. 아니
아, 키마키아님 왜 또, 왜 또 뾰루퉁하냐고.
그게 아니라 아니, 퍼플은 이제 그러니까 여유 되면 하는 거고.
그리고 오늘 지금 찬우 형이랑 얘기해가지고 오늘 무조건 우리가 다곤 먹을 거예요.
네.
오케이. 다곤 먹고, 다곤 먹으면 아주 깔끔할 것 같은데 오늘?
나이도.
내가 볼 때 찬우 형이 브루트강만 되면 잡을 수 있어. 내가 나 혼자서 절대 못 잡을 것 같고.
<laughs>
아, 잠깐만. 그럼 찬우 형이랑 얘기 한번 해볼게요.
네.
찬우 형!
여보세요.
형 빨리 160 찍어요! 뭐해요! 다곤 잡아야지!
지금 그 이벤트 뭐 잡고 있어. 찾아다니고 있어.
오케이. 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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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0 찍으라고! 이러다 악어님 160 찍으면 우리 그거 뭐야, 어?
159에 40%야, 40%.
159에 40%? 그거 많이 레벨 했네 그래도.
금방해.
형 근데 형 그러다 막 악어님 막 뒤통수 갈리고 그런 거 아니지?
아니 악어 지금 바닥 기고 있어. 저기 가면 되게 재밌어. 악어 막 헤헤 예 형님들 덕민이에요 막 이러고 있어.
오, 오케이. 근데 형, 근데 멋사는 어디 갔어요? 멋사 우리 팀 맞아요?
멋사? 맞지?
네. <laughs> 멋사 어디 갔어요?
멋사야.
아, 근데 우리 오늘 근데 잡을 수 있을라나?
배신이야?
<laughs> 와, 근데 멋사 심심하면 배신 때리네.
쓰레기네.
어디냐? 와, 리얼로다가. 나 이제 다곤 계속 잡는 중. 멋사야.
예.
너 왜 안 와?
아, 왔어야 됐어요?
당연하지. 너 배신충이야?
와서 뭐해요? 저 시민분들이랑
아니, 우리 이제 다곤 잡을 거라고.
다곤 잡을 수 있어요?
아, 무조건 잡지. 장난하나, 어?
좀 있어야 되지 않으면 다곤 잡으려면?
사실 그건 맞아. 찬영이 이제 160을 찍어야 돼.
아, 나 지금 비돈 미친. 나 159.
159, 오케이.
159, 159에 300만 채웠어.
오케이. 멋사 레벨 몇인데?
개 많이 잡았나 보네. 저 300만. 아, 맞아요. 강화권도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심하던데.
맞아. 야, 나 버그 이디안 잡았어. 그 옛날 이디안. 잡히네?
미친. 개센가 보네.
아니, 근데 이거 저거 너구리가 문제라니깐요? 너구리 배신, 그냥 심심한 배신 때림 저거. 아니, 형 채팅 칠 시간이 어딨냐! 160부터 찍으라고!
알겠어.
아니, 무기 깨야 될 거 아니.
핑맨 형님, 그 전쟁 시간에 저희 시민분들한테 고래코인 10개 빌려가셨다는데요?
응, 그래.
그거를 제가 좀 받아갈 수 있을까요?
아, 형 대출충이었어요?
응, 꺼져.
너브라 꺼져. 너 배신 때렸잖아. 아니, 너 솔직히 배신충이잖아.
아니 형님, 그게 아니라 제가 빌려드린 거면 당연히 안 받죠. 당연히 안 받.
응, 네 얼굴.
네.
와. 아, 근데 너브라 왜 굳이 만득이랑 팀을 해야 돼?
만득이랑 팀 아닌데?
구라치지 마.
<laughs> 핑맨 형님.
만득이지.
10개 어떻게 제가 못 받아갈까요? 안 받아서
응, 없어? 응, 없어. 나 배째?
아, 냉.
아, 근데 지금 다곤 혼자 잡으면은.
아, 미친 마라골렘 여기 있었는데 사라졌네. 누가 먹었냐 또.
아니, 이거 내가 볼 때는 3명이서 가면 돼. 아, 근데 찬우 형 컨트롤 가능함?
아, 그 싹가능.
리얼 채팅 보면서 그 뜰 때 안 때려야 되는데.
아, 싹가능. 야, 우선 나 160 찍고 올게. 나 시민들 조인트 좀 갈기고 올게.
오케이. 조인트 시기 갈기고 오세요.
죽이면은 160 찍어줘요?
어, 조인트 개가.
당연하지.
사커킥 갈기고.
에? 사커킥을 갈긴다고요?
좀 심하네.
와, 찬우 형 이런 사람입니다. 전 잘못 없고요. 아, 야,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회의장에 우리 받은 거 놔두고 왔다. 나눠야 되는데? 개 많은데? 집에?
이따가 나누면 되겠죠 뭐.
오케이, 이따가 빵하고 개 많으니까 그거 나누면 될 듯. 일단 그러면 찬우 형 160 찍고 바로 다곤으로 보자고. <clears throat> 님들, 저 광산 누구누구? 광산 누구누구?
저랑 후원님이요.
어? 그러면 잠깐만. 펭귄님은?
저가 펭귄님이에요.
저가 펭귄님이라고요? 난 펭귄님 아닌데?
아니. <laughs> 아까 저가 했던 분이 펭귄님이라고.
거짓말하지. 펭귄님 왜 목소리 바뀌었어?
네? 저 그대로인데요?
펭귄님 저번에 약간 음침한 목소리였는데? 바뀌었네. 또 갑자기 밝아졌어.
아니죠.
아, 아니, 내 기억상으로 저번에 음침해가지고 말 잘 안 했단 말이야.
네, 컨셉.
아, 컨셉이었어? 오늘 깨졌네, 컨셉. 스컬리언 될 때마다 잡아야 되는데 잡을만함, 님들? 아닌가? 바이퍼 무기 먹어야 가능할라나?
열심히 레벨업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리발도 쓰고 있으니까.
네.
그거 리얼 내 땀냄새 진짜 오지게 배어있는 그거기 때문에 3던전 때 쓰던. 아마 땀냄새가 아니라 거의 뭐 청국장 똥내가 날 수도 있어요. 십몇 회차 동안 사용했기 때문에.
아.
눈이 이제 바깥에서 향기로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아, 근데 키마키아님 내가 소리를 엄청 줄여놨었나 보네. 그때 찌직대가지고. 나 올렸어. 키마키아님 올렸어. 다시 말해봐요, 키마키아님.
아니에요.
아, 근데 키마키아님 타격감이 좋은 걸 어떡해. 아, 그럼 실질적으로 키마키아님 문제는 제일 말이게 했잖아. 어? 아이, 맞는 말은 맞는 말이지. 아이.
그쵸, 예, 그쵸, 맞는, 예.
설마 이걸로 삐지겠어?
아, 안 삐지죠, 예.
아, 맞지. 그걸로 삐지면 진짜 말도 안 되지.
아, 예, 그쵸, 예.
리얼, 그거 거의 뭐 속 좁다 못해. 그냥 속이 부서졌지.
아,
농담.
아, 근데 그 중형님 이제 뭐 세 번째 전직도 이제 하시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아, 그거 인정. 아, 나 오늘 왜 바이퍼 잡아? 아, 뭐야, 왜 바하무트 갔지? 워터 드래곤 갈걸.
네, 이제 슬슬 좀 전직 좀 하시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래도 한 마리 잡은 게 어디야? 나쁘지 않아. 아니, 근데 찬영 왜 이렇게 160 못 찍냐? 누가 잡고 있나 설마? 다곤 아니겠지?
에이, 설마요.
160한테 잠깐, 바로 감.
나이스.
오케이. 찬영 바로 와, 바로 가자고.
가는 중.
형 포션 사왔어.
사왔음, 포션 사왔음.
바로 가자.
오케이, 멋사 불러, 멋사.
멋사.
뭐야, 오케이. 어떻게 찍었어요? 왜 나 어떻게 나보다 빨리 찍지?
빨리.
빨리 와, 멋사야, 빨리 와.
저 두 번만 하면 160인데요?
두 번? 뭘 두 번?
아, 그럼 좀 기다려. 우리가 때리고 있을까 좀?
아, 우리 때리고 있을게. 지금 좀 오래 걸릴 거야.
아, 잠깐만, 나 브루트강 들 수 있나 미친?
형 브루트강 빨리 갖고 와봐. 형 빨리.
형 빨리 브리트강.
형 아니 브루트강. 아, 형 빨리 이디안한테 써보라고 빨리 보자고 나도. 형 어딘데?
나 지금 이디안한테 가는 중.
오케이, 이디안에서 봐야지. 헤, 이디안 체력 회복하는 곳에 있어요 저. 헤. 아, 근데 찬영 왜 이렇게 걷는 거 왜 이렇게 느림?
어?
찬영 혹시 걷는데 왜 이렇게 느리냐고요?
나 느리다고? 너
빨리 와요, 빨리.
빨리 가고 있어 지금.
아니 이러다 뺏기면 어떡할 거냐고.
아, 빨리 가고 있다고. 가만히 있어.
빨리 잡자, 빨리.
아, 잠깐만, 이 미친 산타.
형 잡몹들도 그 경험치 다 교환한 거임?
여기 이디안 여기 전 다곤.
형 있네, 형 있다, 형 디디디 망치 보자.
다다다.
오, 뭐고? 13,000.
때려본다.
형 강화 안 했네. 오케이.
아직 안 했어.
형 저 이디안 쉐기?
그냥 때려. 평타 때려.
우클 평타 해봐, 평타.
평타 38,000?
8,000.
와.
와!
우클릭가
형 우클릭 해봐, 우클릭 해봐.
우클릭. 뭐야?
야, 주변 데미지 뭐야?
오, 뭐야, 죽어. 안 때렸는데.
와!
개쎄.
노크리가 38,000임?
아, 크리티컬. 형 이디안한테, 이디안 여기 시오 써보자, 시오 써보자.
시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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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만 달았는데? 한 방에 스킬?
미쳤네.
야, 이거 사람한테 대하면 더 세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렇지, 사람한테 하면 배로 들어갈 때도 있지. 거의 크리티컬 떴다 생각해봐.
이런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디안 잡밥이네.
형, 내가 불러낼게 일단.
어.
오케이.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2, 3, 4, 5.
형, 어그로 풀리지 않게 해야 돼. 체력 회복 안 하게.
됐어.
형이 먼저 스킬 박아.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아, 미안해, 내 스킬 썼어. 아, 이래. 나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2, 3, 4, 5, 6, 7, 8.
3, 회복하면서, 회복하면서. 빨리.
아,
오케이, 나 160 지금 160.
형, 빨리, 빨리, 빨리 스킬 써, 스킬 써, 스킬 써. 오케이.
썼어.
160 지금.
형, 평타 계속 써. 아, 뭐야! 아니, 이거 우리 스킬 쓰면 안 되겠다. 그냥 평타 위주로 하자. 형, 그래, 형 CU만 써. 그리고 나 스킬 안 쓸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이거 저거 주시만 패면 잡을만해. 형, 아까 우리 체크하는 거 봤지?
너 죽었어?
나도 죽음. 형 때문에 주변 데미지라. 멋사 빨리 와!
5.
가고 있는 중, 가고 있는 중, 가고 있는 중.
오케이, 찬아, 나 걸어왔어, 나 걸어왔어. 오케이. 둘 다 죽으면 안 돼.
아쿠아소울 안 들고 왔어, 미친.
오케이. 오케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2, 3.
3,
야, 잡을 수 있어. 4. 나 피 없어.
오케이.
6.
때려줘, 때려줘.
야, 나 잠깐만, 나 회복 좀, 나 피 좀 채울게.
오케이.
때리면 안 돼. 2,
형, 근데 나 궁극기 하면서, 아, 나 궁극기 있으면 어그로 풀릴 수도 있다. 4회?
4.
혹시 모르니까 한 대 더? 오케이, 까비. <laughs> 2회.
6, 7. 간다.
됐어, 됐어. 와! 아니, 근데 이거 차라리 형이 때린 거 나은 것 같은데. 나 공격이 약해가지고.
2. 내가 때릴게.
오케이.
너 스킬만 써.
오케이.
4.
아, 나 타수 다 높은 건데. 아.
6, 7 됐어.
오케이.
근데 이거 만약에 160 되면은 새로운 던전 NPC 어디?
쓴다.
오케이. 안 죽지, 안 죽지. 오, 나이스, 나이스! 야, 멋사 반피!
가는 중, 가는 중. 지금.
저 꺼져, 죽는다! 꺼져, 꺼져, 꺼져!
2,
샨타크 쪽.
오케이. 3,
3,
4,
4,
5, 오케이.
5, 6, 7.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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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이거 개빡세네, 진짜!
2,
140만, 140만. 아, 형 좀 기도 좀 하라고요. 저거 계속 뜨잖아요, 주식.
4, 오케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을 거야. 오케이, 됐어.
오케이.
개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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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패.
나 스킬 간다, 스킬 간다.
오케이. 형, 우클릭 말고 슈만.
아, 지금 온대. 쿨이야, 쿨.
오케이.
평타 오지게 때리는 중. 평타 오지게 때리는 중.
오케이. 120만, 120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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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120만. 이거 무조건 잡을 수 있어. 근데 근처에서 맴돌아. 잠깐만, 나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았어?
3.
형, 나 그, 뭐야. 형, 내 그, 형, 내 대각선에 있어봐. 나 여기 피해복 좀 하게.
저 지금 이디안 쪽 거의 다음.
오케이.
됐어, 때린다.
오케이.
나 스킬 쓴다.
오케이. 아, 형한테 맞겠다. 형!
2 3 4 5. 아, 미친 영병 부활하네 지금. 7 9.
오케이.
스킬, 스킬.
형 잡고 있어봐. 나 회복 좀 하고 옴. 멋사 안녕?
나 스킬 한다.
나 회복하러 갔다 온다.
스킬 썼어. 스킬 썼어.
오케이.
이 새끼 뭐야?
야, 멋사 타수 많은 거 써. 바로 다 죽는다, 근처. 절대 안 돼.
밤비 갔어.
타수 많은 거.
미친놈아.
타수 많은 거 절대 쓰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치료한다!
치료 패턴만 안 나오면 돼. 치료 패턴만.
아, 때리면 안 돼, 멋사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죽어, 때리면 죽어, 때리면 한참 걸어야 돼.
절대 안 때려.
2 3 4.
됐어, 됐어, 됐어. 지금 때려도 돼, 때려도 돼.
먼저 때려. 나 피 좀, 피 좀. 나 피 채우고 올게.
오케이. 나 때리는 중. 안돼, 안돼, 때려, 안돼, 멋사 두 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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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회복 마수 어딨어? 오케이, 찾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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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되나? 됐다, 됐다. 지금 때려, 지금 때려, 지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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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다시 또, 또, 또. 아이, 개 같은 거. 100만, 100만.
어?
체력 100만, 체력 100만. 80만, 80만.
오지게 때리는 중. 오지게 때리는 중.
만득이 왔어, 만득이 왔어, 여기 만득이 있어.
멋사 니가 죽여, 니가 죽여. 아래아래 멋사 한번 좀 만득이 죽여. 체력 60만이야 얘.
오케이, 저 만득이 갔어, 만득이 갔어, 갔어, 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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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죽는 거 뜨면 안 됨 이제.
3.
나 순간 맞췄으면 죽었네 방금.
5 6 됐어, 때려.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40만. 30만.
야, 평타는 내가 넣을게. 평타는 내가 넣을게. 스킬만 넣어.
오케이.
왜냐면 평타 중첩되면 안 되잖아. 평타 내가 제일 세 지금.
오케이. 이렇게 하자.
올게.
나는 무기 안 먹을게. 난 떨어지는 템만 줘. 동의해 안 해?
보감.
오케이.
나 회복하고 올게. 때리고 있어.
오케이.
만득이 밑에 있다. 만득이 한번 죽이고 갈게 내가.
오케이, 형, 바로 죽여. 바로 죽여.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7, 7, 7, 7.
나 아래서 회복한 잠깐만. 와, 체력 진짜 많이 깎인다.
이 죽이면 될 것 같은데.
평타가 진짜 세다. 확 다녀 쟤.
오케이, 일단 체력 그만 회복하고. 머서야, 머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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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야, 머서 회복한다, 회복한다. 어그로 걸렸어. 체력 10만, 체력 10만!
나 막타 안 쳐! 나 막타 안 쳐! 아무나 먹어 둘 중에!
오케이 오케이.
야! 나이스 죽었다!
다곤이여, 죽음을 맞이했는가. 세실의 자식들만 죽이고자 한평생 증오의 굴레에 갇혀 힘에 기대어 살았던 다곤이여, 이제 너는 영원한 영면에 들겠구나. 이제부터는 나 크툴루 그레이트 올드원이 우리가 아끼는 도시들을 말살하고 용맹한 이종족들의 영을 헛되이 죽이며 끔찍한 어둠을 가지고 온 세실에게서 그들의 자식들과 코델리아 해역을 되찾겠다. 더러운 세실의 핏줄들이여, 진실을 알고 싶다면 몽환의 그늘로 와 우리를 찾아라.
머사야 머사야 보상 받으러 가봐. 창 안 나왔어.
아니 이거 깨는 동시에 나한테 들어오던데요?
아 받았어? 지금 어딘데?
뭐냐?
그러니까 잡는 동시에 퀘스트가 깨지면서 문구도 나오면서 템이 다 들어왔어요 저한테.
미친.
아니 왜 여기 있냐고요?
찬영 템 뭐요?
뭘 여기 있냐고. 우리 맘이지.
아 해신 저쪽으로 오세요 빨리.
예.
니가 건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니가 오라고?
니가 오래 가래요 왜?
누가 잡았음? 아니 그 소식을 들어봤다고요.
궁금하잖아요.
우리도 지금 정리가 안 됐어요 미친놈들아.
맞아요.
아 그래?
갑자기 오래.
잡은지 몰라?
아니 오류로 찬우 형이 퀘스트 안 받았는데 잡아가지고 망했음 지금.
그러면은
아니 무기 사라졌어.
퀘스트 안 받았는데 잡아가지고 보상이 지금 안 됐음.
어서 나가봐. 비로 와 비로. 아 너네 나중에.
아니 이거.
아 알았어.
머사야 무기 어딨어? 무기 어딨어? 보여달라고 어딨어?
잠깐만 나 가고 있어. 나 퀘스트 혹시 또 있나 한번 가고 있어. 나 그 다곤 신전으로.
와 뭐야!
개쎄.
우와 미쳤다.
회피율 이건 뭐야? 헉, 잠깐만 크리 300? 아, 300
30%에 공격력 8000인데? 13,000?
공격력 강화권이랑 방어력 강화권 나 50개씩 나왔어.
형 근데 나도 나 공격력 강화권이랑 방어력 강화권 많이 나옴. 형 스탯 강화권 먹음 혹시? 뭐뭐 먹음?
아니?
아 강화권 나왔어요 죽은 사람들한테.
스탯 강화권 안 나왔어.
나 스탯 강화권 안 나옴.
보물상자 2개.
뭐야 미친 평타에 스킬 있어.
해봐.
아, 지금 안 보여요?
헐 미친.
야 뭐야 발큐리아 상위원.
야 잠깐 봐봐. 야 일로 와봐. 잠깐.
이디야 없는 곳에서 써. 이디야 없는 거. 아 미친놈 죽었는데 저거 계속 스킬 써. 어디?
잠깐만 퀘스트 깨졌나? 깨졌대.
해봐.
일로 와봐.
좌클릭 해봐.
개 미쳤는데?
해봐. 아, 한 번만 눌러봐. 한 번만.
와, 야 이거 크리 30%인데? 회피율 10%에다가?
이거 회피율이 우리가 때리면 10% 확률로 회피 아니야.
야 이거 내 거 눌러봐. 나 브루프트 강보다 좋은겨.
아 그러네. 회피가 뜨네 가끔씩.
아 회피가 왼쪽에 떠. 13,000이네. 니가 최소 공격력이.
개떡상이다.
야 머사야 다른 스킬도
다른 스킬도 있나? 뭐야?
치유 같은 거 없어?
치유 써봐.
점프 방어막이랑 체력 회복이 된대요. 점프 뛰면.
우클릭?
미친.
뭐야? 서버 뭐야? 렉. <laughs>
와, 미친. 발키리아 2탄.
야, 쉬자! 찬우 이거 뭐야? 밀어가는 거!
가까이 못 가, 가까이 못 가. 가까이 안 가져.
개사기다, 이거. 잠깐만, 이거 점령전 개사기다, 이거.
가까이 안 가지는데, 이거?
야, 가까이 못 간다.
뭐야, 이거 뭐야? 이디안 가지고 노는 거
계속 안 가지.
이디안 미는 거 봐! 야야야, 쉬우. 와!
두 개나 있어?
안 맞았는데? 맞았나?
이게 날라가서 맞추는 거구나.
쉬쉬 해봐.
야, 어쨌든
쉬쉬도 있을걸?
쉬쉬도 있어요?
아마 쉬쉬도 있을걸?
뭐야? 날라다녀, 미친.
와!
아, 잠깐만.
예?
야, 예? 예?
야, 역시!
예?
이게 다곤이지.
개떡상이다. 하긴, 야, 지금 야, 제일 센 애 잡은 거잖아, 얘가.
잠깐만, 이거
그치, 지금까지 우리 제일 센 애지.
야, 멋사 기억해야 된다, 진짜 우리가. 안 먹으려고 한 거 알지?
멋사야, 우리한테 이제 나눠줘야 돼.
아, 당연하죠. 근데 뭐뭐 나왔어요? 떨어지는 템에선?
개 같은 보물상자.
나 그냥 강화권, 형 보물상자 나옴? 난 보물상자 안 나옴. 나는 공격력 강화권이랑 방어력 강화권.
보물상자 2개. 야, 너 해. 야, 너 해.
아싸. 헤헤 헤헤. 보물상자 먹을 거예요.
나 방어력 강화권, 공격력 강화권. 야, 강화 좀 해야겠다. 야, 강화 되냐?
아, 나도 나도 바로 강화하러 가야겠다.
이거는 다곤, 이건 세실무기가 아니라서 다곤 강화가 안 되지 않음?
아니, 근데 지금 다 모두 다 새로운 던전 가는 거 아님 지금?
그래야죠.
야, 그 봤어? 다 풀렸대 이제.
야, 멋사야.
지하광산 황금닭, 지하광산 황금닭.
오케이, 지하광산 황금닭. 오케이, 확인.
알려줘요, 다들.
오케이.
자, 우선 야, 우리 당장 정리하면 오늘 우리
자, 귀환서 쓰자, 그냥. 점령자 무조건 우리 두 개 다야. 멋사 그냥 쉬자 쏘. 그냥 앉아만 있으면 아무도 못 와.
오케이, 다 뒤졌어.
무조건 두 개 먹는 걸로 하고. 만득이 공격 갈래, 너불이 공격 갈래?
너불이 조져, 너불이 조져.
너불이 조지자.
너불이 쓰레기 같은 놈.
너불이 조져가지고 그거 뺏자.
인정. 방패 뺏자.
<laughs>
<laughs> 갖고 와 이씨 하는 거지.